안녕하세요. 밴드장 김재호입니다. 아침 일찍 그 손님이 배추 잎을 좀 가져오셨는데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 배추 무름병 때문에 많이 고생들 하시는데 모두싹 사용하시면서 상당히 많이 좋아지셨다고 고맙다는 인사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칼슘하고 같이 주시면은 상당히 좋아요. 모두싹 프리미엄은 살균을 해줄 거고요. 칼슘과 붕소를 같이 주면은 칼슘 흡수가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모두싹 아미프를 주셔서 뿌리 발근을 도우면 새 뿌리가 나와서 새로운 활력을 줄 것입니다. 자, 그 한 예인데요. 이렇게 배추 잎을 보시면은 아침부터 따오셔서 보여주셨는데 배추가 아마 가장 겉잎을 보면 배추 무름병이 걸려서 이런 모습을 많이 할 거예요. 이거보다 더 심한 배추도 있었지만은 왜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이 부분 보이시죠? 배추 무름병 때문에 세포가 물러진 거예요. 보통 이렇게 병에 걸린 거 보면 누르면은 힘없이 푹푹 문드러진다고 하나요? <laughs> 죽처럼. 근데 배추 무름병이 고쳐지게 되면 이렇게 눌러도 단단한 걸 느끼시게 됩니다. 이 치료되고 있는 과정인 거거든요. 굉장히 심한 무름병 걸린 밭인데 이 밭에서 보내준 사진 보면 이렇게 만지지도 못합니다. 그냥 녹아버립니다. 이렇게 누르면. 근데 보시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단단하게 바뀝니다. 치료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걸려서 시작하는 지점이 아니고 잘 치료되고 있는 거 맞냐라고 <laughs> 질문하시냐고 이걸 가져오신 거예요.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좀 타기도 하고 워낙 또 영양이 불균형하다 보니까 이제 붕소나 가리질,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색깔도 좀 좋지 않았었는데 어쨌든 무름병까지 같이 오고 배추 혹부리병까지 있는 그런 밭이었거든요. 이 밭이. 치료가 되면서 이렇게 단단해진 거예요. 이게 진짜 <laughs> 여러분 모두싹을 사용해서 무름병이 좋아지냐 배추 뿌리병이 좋아지냐, 저희는 상당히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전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확률이 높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100%라는 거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배추 품종 중에 불암 3호 배추가 조금 치료가 어려워요. 항암 배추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지만 전혀 안 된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도 이미 심으신 분이라면 또 배추 혹부리병이나 무름병이 왔다면 시도를 해보십시오. 어쨌든 처음에는 모두싹 효과 없다고 배추 혹부리병 고치는 거 맞냐, 무름병이 좋아지는 거 맞냐 의심하고 막 항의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식물들은 동물이 아니지 않습니까? 속도가 우리 사람 마음같이 빠르게 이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특히 고치기 힘든 무름병이나 배추 혹부리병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시간이 걸려요. 지금도 이것도 치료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가져오신 것이지 한 3주 정도 치료하셨거든요. 다 아직 안 나서 더 그래도 더 치십시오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차분하게 꾸준성 있는 그런 방제를 해주시고요. 농약처럼 한두 번 쳐서 벌레 죽이는 그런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배추보리병이나 무름병 이런 것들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특히 심하게 걸렸을 땐 더 그렇고요.